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 자, 8월 11일 시험 바로 또 준비를 해보셔야 되겠죠? LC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 이 식료품이라는 단어 잘 알고 계십니까? A woman is loading a car. 자, loading a car이라고 들어가면 자동차에다가 싣다라는 표현이죠. With groceries. 이거 꼭 기억 잘 해주시고요. 자동차 뭐 트렁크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다가 짐을 싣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 뭐 사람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이거를 싣는 걸 수도 있지만 짐을 빼는 걸 수도 있으니까 늘 반대말은 우리가 챙겨줘야 합니다. 그래서 unloading이라고도 해도 같은 사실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정답 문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미? 자, 그 다음은 교차로라는 표현이에요. Some vehicles are passing through an intersection, 교차로라고 해서 교통이랑 관련돼서 나왔을 때도 살짝 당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교통 관련돼서 우리 자동차 car보다 훨씬 어려운 버전 vehicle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연석이라고 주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 어렸을 때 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돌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으면은 다들 그런 거 하시잖아요. 요거만 껑충껑충 밟으면서 지나가시죠. 이런 걸 우리가 연석이라고 해요. 이거는 curb라고 하니까 추가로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ome scarves라고 해서 스카프가 rack에 걸려 있다. have been hung. 우리가 이건 좀 특이하죠. 걸려 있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 hanging이라는 거 제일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이 친구는 주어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의 주어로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be ing를 쓸 수 있는 예외적인 포인트입니다. 마치 옷걸이에 옷이 스스로 걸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rack에 스카프가 스스로 걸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예외적인 포인트로 자주 나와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현재까지 쭉 현재 완료 포인트와 수동태로서 걸려져 있다는 걸 표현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having hung 이라고 들어가더라도 걸려져 있다라는 동일 사진을 이미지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some leaves라고 들어가 있죠. into a pile 이라고 하면 더미, 무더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쌓여져 있는 어떤 형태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갈퀴로 모으다라고 들어갈 때는 rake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Have been raked, have been raked. 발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그리고 a book is leaning against, 책이 기대어져 있는데 shelving unit에 기대어져 있어요. 근데 그냥 shelving unit이 아니고 이거 정말 토익이 좋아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Part 1에서 불이 밝혀져 있는 거예요. 불이 켜져 있는. 그래서 well lit라는 포인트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게 그냥 들어가면 잘 안 들릴 수 있습니다. A book is leaning against the well-lit shelving unit 이라고 하면 뭐라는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소리내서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Part 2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Should I start the information session now or 선택 부분이죠? Wait until more people come in. Information session을 지금 시작해야 할까요? 아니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걸 기다려야 할까요? 라고 들어가 있고 정답 뭐겠습니까? 자, A번부터 보시죠. They have been informed. 그들은 inform 되어졌다. Information informed라고 해서 유사 발음 들어가면서 낚으려고 한 거고. We have a lot to deal with, so let's begin. 저희가 지금 다뤄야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시작하시죠. 정답 B번이죠. I'm waiting for the sales figures to come out. 저는 판매 수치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Wait, waiting. 역시나 유사 발음으로 여러분들을 낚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Part 2에서는 소리가 비슷한 거, 동일한 발음 들어갔을 경우에는 90% 이상이 오답으로 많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2번. Who was hired to be the CEO's new secretary? 누가 새로운 비서로 고용됐습니까? She's settling in well. 그녀는 잘 정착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누군지 지금 모르죠. From an online marketing, 온라인 마케팅에서요. The position is still vacant. 아, 그거 아직 채워지지 않았어요. 정답 C번 가셔야죠. Who라고 질문 들어갔을 때 사람 이름, 뭐 직책명, 회사명, 부서명 다 좋은 거 알겠어요. 근데 A번에서 낚일 수 있지만 누가 고용됐어라고 물어봤는데 누구라고 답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she라고 들어가면 누군지가 알 수 없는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잘 적응하고 있다는 것도 좀 이상하고요. 차라리 뭐 미스 누구가 이렇게 들어가면 괜찮을 수 있지만 she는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직책이 아직까지 비어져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았어요. vacant예요. 그래서 뽑히지 않았다라는 걸 돌려서 표현해주고 있는 거 C번 정답이에요. 3번. We have already produced enough shoes to meet our quarterly quota. 우리는 이미 우리의 분기 쿼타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shoes, 신발들을 생산했습니다. 라는 평서문으로 들어갔고 I don't have any. 나 아무것도 없는데? Can we slow down production then? 그럼 생산을 좀 낮춰도 될까요? 이미 충분히 있다면서요. 이미 충분하게 다 produced 했다고 들어갔으니까 관련된 내용으로 반문하게 들어갈 수 있겠죠. We'll meet them in March. 3월에 만날 거예요. 누구를 만날 거지? 알 수가 없죠. 여기 위에 들어가 있는 meet은 충족시키다, 맞추다라는 표현으로 들어간 거고 이건 만나다라고 들어갔기 때문에 의미적으로 다릅니다. 발음은 동일하지만. 그리고 4번. How do you create work schedules in this office? 영국식 발음으로 들어가면 schedules가 아니고 schedules라고 발음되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시죠? 이 사무실에 어떻게 how do you create 너 업무 스케줄 너 어떻게 만드니? 라는 질문 들어갔습니다. WH 질문 들어갔을 때 yes, no 들어가면 일단 오답 처리해 주셔야 되니까 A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From 9 until 5, 9시에서부터 5시까지는 how long이라는 질문이 어울렸겠죠. 얼마나 오래 일하니? 뭐 이렇게 들어갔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I'll show some old ones. 예전 거 보여드릴게요. Schedules가 복수로 들어가 있고 그걸 다시 받아주면서 one에 S 붙였기 때문에 문법적으로도 좋고 보여줄게, 옛날에 했던 거라고 들어가는 게 정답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문제 남았죠.
IT technicians가 서버 고쳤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어디에? Royston branch에 우리라고 들어가 있는 포인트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고쳤어? 서버 고쳤어? 이렇게 들어가요. How long did it take them? 얼마나 오래 걸렸어? 뭐 이건 이상하잖아요. It's the Kingsley branch that needs help. 도움이 필요한 거는 Kingsley branch예요. 정말 재밌죠? 우리 branch, 우리 거 로이스턴 branch에 서버 고쳤어요? 아, 도움 필요한 건 우리가 아니고 Kingsley branch예요. 정답이에요. Some new antivirus software라고 해서 위에서 뭐 서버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소프트웨어라는 게 연상될 수 있지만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지만 파트 2 문제를 풀 때는 다 들어보시고 A, B, C, A에서 정답이다라는 확신이 들더라도 B, C까지 다 들어보시고 소거법을 통해서 정답을 도출하는 연습 꼭 해주셔야 됩니다. 6번. Let's start the reception earlier instead of waiting. 기다리기보다는 우리 이 reception 빨리 시작하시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She works at the reception desk. 동일 발음 들어가 있고 그녀 누군지 모르고요. You can take a seat in the waiting room. Waiting room에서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뭐 앉으실 수 있습니다. Waiting, waiting이라고 해서 동일 발음 반복되고 있고 I'll see if the restaurant can change our time. 그 레스토랑이 우리 시간 바꿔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야, 우리 기다리기보다는 빨리 시작하자. 어떤 리셉션 행사 빨리 시작하자라고 들어가니까 아, 그럼 시간 좀 바꿀 수 있는지 아닌지 그런 걸 한번 알아볼게요 라고 들어가 있는 C번을 정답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난이도 좀 있었지만 여러분들 저랑 열심히 연습하셨으니까 가셨을 때도 당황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여러분들 꼭 귀에 쏙쏙쏙 잘 들어오셔서 좋은 점수 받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RC에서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